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디엠지팜 제일 농장입니다. 여름 수세미로 구월 달에 수확하는 수세미입니다. 오전에 껍질을 벗겼어요. 많이 벗겨, 한 삼백 개 정도 벗겼습니다. 제가 구월 중순경에 발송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올해는 거의 육십 일 동안의 장마와 태풍을 입었습니다. 제이 농장, 디엠지 안에 있는 제이 농장은 제가 사이, 음, 동영상을 촬영해서 많이 좀 보내, 올려, 올려드렸습니다. 지금은 이 제일 농장으로 집 부근에 있는 농장입니다. 여름 수세미 오전에 껍질을 벗겼는데 좀 일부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일 차 수확하였고요. 이렇게 하나를 껍질을 아직 안 벗긴 게 있네요. 여름 수세미는 좀 작고 부드럽습니다. 가을 수세미, 가을에 익은 수세미들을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가을에, 늦가을에 딸 수세미들입니다. 지금 가운데는 거의 다 늦가을 수세미로 늦가을에 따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듬해 봄에 덕장처럼 말려서 수확을 합니다. 오늘 업로드할 여기도 수세미가 제일 농장은 예년만큼 달렸습니다. 여기서 따서 제일 농장은 이런 식으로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이고요. 이렇게 세척 후 세척을 합니다. 세척 후 이렇게 운반 도구, 아침에 따서 오후에 지금 건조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름 수세미는 좀 작아요. 작습니다.
제가 소나무 밭 주위에 수세미를 널어놨는데 세척한 수세미를 널어놨습니다. 대략적으로 오늘 수확한 수세미는 한 삼백여 개 됩니다. 일주일에 여름 수세미는 저희 농장에서 대략 삼백, 제일 농장에서 대략 삼백여 개 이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건조한 수세미를 추석 연휴 지나고 칠월 달서부터 대기하신 분들께 먼저 발송 예정입니다. 수세미는 보시다시피 다 다릅니다. 모든 수세미가 다 달라요. 멍, 부딪혀 멍든 수세미, 밑에 섬유질 침착이 많은 수세미, 얇은 수세미 모두 그렇습니다. 윗부분하고 밑부분은 수세미 목 부분이죠. 목 부분은 섬유질이 많이 쏠려 있기 때문에 짙은 커피색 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밑부분도 하단 부위에도 섬유질이 뭉쳐 있기 때문에 짙은 커피색을 냅니다. 어떤 때는 야전 침대에다가도 건조를 합니다. 저희 일 농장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농장은 약 한 천여 평입니다. 평수로. 고맙습니다.